짜잔.
또 해놨네?
또?
화장지 또 해놨네?
내 방에?
어.
스트레스 되게 받았나 봐.
많이 심심한가 보다.
꼬라지를 엄청 내고 다니네.
그러니까 아주 집을 다 난리를 해놨네 또.
그래도 그 저번 첫날보다는 깨끗한데?
그래?
응.
<laughs> 어, 아이고 우리 실. 실. 실 나야. 들려? 우리 실. 아이고 얼굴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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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봐라 우리 실. 실 나 보여? 우리 실. 관심이 없구만 이 새끼가. 랑이야 어디가? 랑이 어디가? 아이고 또, 아이고 그것도 긁을 거야. 아이고 저 봐라. 또 긁고 있네. 랑이야.
야, 애들이 별로 관심이 없다.
그러게 내 목소리 안 들리나. 랑이야 어디가? 또 어디가? 갔어.
끊어.
단식이는
간식이 굶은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 사료를
또 여기 어. 아. <laughs> 아이고 단식이 짠해라. 거기 숨어 있었어? 덮어줬어?
여기서 사료를 드시더라고.
아 그래?
담요 뒤집어 쓰고.
아이고 진짜 단식아 거기서 그렇게 먹냐 소심하게. 무서워서 나오지 못하고 밥은 먹어야겠고. 밥 먹고 응.
아니, 내가 이거 담요 덮어줬어.
그래?
어, 담요 위에 있는데 무서워가지고.
어. 그래. 단식아 밥 많이 먹어.
불러봐.
단식아. 뭔 소리? 랑이 또 운다. 랑이 목소리가 들린다.
알았어.
어, 어, 고마워.
끊어, 이제 청소해야겠다.